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셰프 이청아 영숙입니다. 오늘은 영양 많은 두부 요리 하나 할까 합니다. 두부 들깨조림 시작하겠습니다. 네, 두부 들깨조림은 그야말로 어, 제목에 있죠. 네, 두부와 들깨를 이용한 요리입니다. 재료 확인하시죠. 네, 두부는 이분의 일 커트하고 너무 얇지 않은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썰어주어요. 네, 두부에서 수분을 좀 빼는 작업인데요. 네, 간도 하고요. 두부를 펼치고 소금 후추를 약간씩 넣고, 어, 수분을 좀 빼줘요. 네, 김은 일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길게 잘라 놓아요. 두부를 감을 거니까요. 너무 두껍지 않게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두께면 되겠습니다. 자, 소금 후추 간한 두부를 키친타올로 꾹꾹 눌러서 수분을 빼줘요. 그리고 전분가루 세 큰술 정도를 뿌려서 골고루 묻혀서 지질 준비를 합니다. 골고루 육면에 다 묻게, 네, 앞뒤로 묻히고 옆에도 측면에도 좀 묻혀주세요. 자, 프라이팬에 들기름을 좀 두르고, 자, 전분가루 묻힌 두부를 앞뒤로 지져냅니다. 불이 너무 세면 너무 색깔이 진하게 나니까요. 불은 중불 정도로 해놓으시고 앞뒤로 지져냅니다. 자, 저렇게 하는 이유는, 어, 부서지지 말라고 지질 때. 자, 그리고 중요한 작업 하나, 네, 지져낸 두부에 저렇게 김으로, 어, 감아주세요. 띠로. 네, 저거는 뭐 멋을 위한 것도 있고요. 굉장히 개성 있고 조금, 어, 신경 쓴 듯한 반찬인 것 같이 느껴지겠죠. 그리고 김에도 영양이 있으니까요. 다시 달구고요. 네, 간장 이 점 오 큰술요. 그리고 맛술 세 큰술, 설탕 한 큰술, 그리고 들깨가루 두 큰술 넣고 바글바글 끓여요. 바글바글 끓으면 두부를 넣고 졸여주세요.
자, 바글바글 끓고 있죠? 네, 김 감은 두부를 네, 얌전히 놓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음새 부분을 밑으로 가게 하면 음, 잘 붙어 있겠죠, 김이. 자, 졸여주면 돼요. 앞뒤로 조금 뒤집어서 이렇게 약불로 졸여주면 됩니다. 생각보다 김이 떨어지지 않아요. 김이 두부와 한 몸이 돼서 어, 뒤집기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작업, 통깨를 김 있는 부분에 솔솔솔솔 뿌려주세요. 자, 완성됐습니다. 불 끄시고 접시에 예쁘게 따뜻하게 담아내시면 됩니다. 짭조름한 밥 반찬이죠. 자, 아이들도 좋아하고 어른들도 좋아하는 두부 요리 하나 해봤습니다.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